여러분, 스테인드 글라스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혹시 스테인드 글라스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아는 유명한 스테인드 글라스는 파리에 있는 노트르담 성당에 있는 장미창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니면 네이버에 한번 쳐보세요. 설교 다 듣고요. 이 스테인드 글라스를 자세히 보면 하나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작은 유리 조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이 스테인드 글라스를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 같더라고요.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을 다해서 준비하고 섬기고 기도하고 봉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헌금으로, 또 안내로, 찬양으로, 미디어로, 영상으로, 카메라로, 혹은 예배자로 이렇게 맡겨진 사명들을 잘 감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방금 소개해 드린 것만으로도 하나님께 드리는 완벽한 예배가 될 수가 없습니다. 나만 잘한다고 해서, 어, 나만 카메라 잘 잡는다고 해서, 나만 봉사 잘 한다고 해서, 나만 안내 잘 한다고 해서, 나만 설교 잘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완벽한 예배가 될 수가 없습니다. 스테인드 글라스가 조각조각 모여서 하나의 아름다운 작품이 되는 것처럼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 맡겨진 사명들을 감당하면서 모든 것이 하나가 되어질 때 우리는 최고의 하나님께 드리는 최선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각자 각자마다 맡겨주신 사명이 있고 각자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 모여서 일할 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죠. 예배자로 불러주신 분들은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 최선의 예배를 드림으로 예배자로 나아가는 것이고, 또 헌신의 자리에서 섬기는 자로 불러주신 사람들은 맡겨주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고 섬기고 봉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의 자리에서 우리는 각자의 맡겨진 역할들을 잘 감당함으로 스테인드 글라스처럼 하나의 걸작품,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예배의 걸작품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기쁨 가득한 하루 되세요. 행복하세요.